자, 지난주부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가져야 할 여섯 가지 두려움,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가져야 할 여섯 가지 두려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강해 때 배웠던 말씀인데, 예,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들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난 후 더 이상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 내가 보여주리라. 죽인 후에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를 가진 그분을 두려워하라. 정녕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예, 지난주에는 하나님, 하나님의 주, 이제 주의 두려움, 하나님을 두려워함, 주를 두려워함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자, 그것에 이어지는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 오 절 본문 말씀은요. 두 번째 두려움은 지옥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지옥에 대한 두려움. 영화 대사 같은 데나 또 뭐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은 뭐 지옥에서 술 한잔 하겠다, 지옥에서 파티를 열겠다, 뭐 이런 대사들이 나옵니다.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전도지를 들고 나눠주려고 하는데 뭐 특별히 말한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먼저 저를 향해 쏘아보면서 나는 지옥 갈 건데요. 예, 그렇게 쏘아붙이고 지나가는 젊은 사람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자신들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것이에요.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것인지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옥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예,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다면 그 사람은 결코 지옥에 갈 수 없습니다. 설령 정, 이제 마음이 바뀌어서 지옥에서 불타고 싶어 이렇게 원한다 할지라도 결코 지옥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다면은 지옥에 결코 가지 않으, 않으니까 아, 지옥에 대해서 신경도 안 써도 되고 지옥에 대해서 알을 알 필요도 없고 지옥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까요?
자, 하지만 우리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옥을 생각하면 지옥은 이 지옥이야말로 우리를 참으로 두렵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야 되고요. 왜냐하면 지옥을 두려워하는 성도들이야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지옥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지옥에 가지 않는지 그렇게 얘기해 줄 그런 부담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옥은 참으로 어, 두렵고 무서운 곳이기에 그 사실만으로도, 그 사실만으로도 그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여러분 중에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분이 있다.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엄밀히 말해서 어, 그만큼 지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 지옥을 두려워해야 될 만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성경 구절들을 통해서 이 지옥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곳인지를 한번 증명해 보고자 합니다. 다 같이 먼저 오늘 어, 본문 말씀으로 보셨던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들을, 친구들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난 후 더 이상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에 가하는 것들, 그러니까 고문이나 박해나 고통이나 신체에 끼치는 어떤 상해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갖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 다음 오 절을 보세요. 그러나 내가 너, 어, 그러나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 내가 보여주리라. <clears throat> 죽인 후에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를 가진 그분을 두려워하라. 정녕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주님께서 정말로 진지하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런 육체적 고통보다 지옥이 훨씬 더 두렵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반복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말씀들이 있다 하고 또 이런 말씀들을 보여준다 해도 인간은 얼마나 지옥이 두렵고 무서운 곳인지 도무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도 이야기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지옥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옥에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라는 것이 아니죠. 네. 우리는 결코 지옥에 가지 않지만 우리가 그곳으로부터 구원받은 그 지옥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아는 것은 참으로 필요한 일입니다. 먼저 우리는 지옥, 우리를 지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더욱 풍성히 올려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옥의 형벌은 영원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감사도 주님께 돌려, 돌려드리는 영광도 영원히 드릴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인은 지옥의 두려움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으로 우리가 지옥의 무서움이, 무서움을 몸서리치도록 잘 알아야 하는 이유는 지옥의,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알아야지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들이 구원받기를, 특히 지옥으로부터 구원받기를 더욱더 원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증거가 필요합니까? 수요 기도회 때 우리가 누가복음 강해에서 다룬 내용이지만 누가복음 십육 장을 한번 가보시죠. <clears throat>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죠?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십시오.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에 눈을 들어 저 멀리 아브라함을 보았더니 나사로가 그의 품에 있는지라. 그가 소리질러 말하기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시어 그가 자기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 내 혀를 식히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라고 하니. 자, 뭐 누가복음 강해 때보다 좀 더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부자가 하고 있는 일을 한번 살펴보기 바랍니다. 그는 지옥에 있죠. 그곳의 무서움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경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서 이 지옥에 떨어진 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살펴보십시오. 지옥에 떨어진 부자는요, 여러분이 뜨거운 불에 들어가면은 당장 어떻게 하겠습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거기서 나오고, 나오고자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지옥에 떨어진 부자가 어, 당장 지옥에서 꺼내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 불길을 좀 낮춰주세요, 불길을 꺼주세요라고 부탁하지도 않습니다. 물 한 컵 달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물 한 방울이라도 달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을 자세히 보세요. 그가 원한 것이 한번 보세요. 정말로 소량입니다. 그가 원한 것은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서 그것으로 그의 혀를 조금이라도 식히게 해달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방울보다도 더 적은 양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한 방울도 안 되는 양의 물을 요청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 사람들 사우나 좋아하죠. 뜨거운 사우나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참고 참고 참다가 나와서 찬물에 풍덩 들어가 열을 식히는 것을 짜릿하게 생각하고 좋아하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혹시 지옥에 떨어져서 불길 속에서 고통당하다가 어, 당장에 냉탕에 한 번만 들어갔다 오게 해주세요. 어, 이게 제가 얼마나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자, 사우나에서 한 삼십 분 있다 나왔는데 손끝에 물을 적셔가지고 혀, 혀만 약간 이렇게 식혀달라고 요구하겠습니까? 보통 인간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이 부자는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도움도 되지 않을 극소량의 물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지나치셨죠? 이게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예. 그 부자가 세상에 살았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 아십니까? 십육 장 십구 절 보세요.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매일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더라. 이제 이 부분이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더라. 이게 이제 어, 고운 베옷을 입고 아주 화려한 음식, 좋은 음식을 먹더라. 어, 호의호식하더라는 뜻으로 번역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말씀드렸죠. 예, 어, sumptuously, sumptuously. 그렇게 fared sumptuously every day 이래 돼 있거든요. 영어를 보면. 그래서 이 부자는요, 돈이 많았기 때문에 아, 전부 다 일류로 했어요. 좋은 옷을 입고 고급진 음식들을 먹으며 호의호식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돈 좀 있다는 사람들, <laughs> 예, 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돈 엄청난 부자들 사는 거 한번 보십시오. 좋은 차, 아, 또 좋은 옷, 최고급 호텔 음식, 예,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삽니다. 하고 싶은 거 다 줘. 골프 치러 다니고 무슨 좀 비싼 고급 리조트 가고 해외여행을 갔다가 자주 나가고 좋은 거 하고 잘 삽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요, 자신이 돈을 많이 지불했기 때문인지 그런지 몰라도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당하면요, 당장 사장 오락하고 뭐 책임자를 불러달라고 항의하거나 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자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 세상 지상에 사는 동안 온갖 좋은 것을 누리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부자가 죽어서 간 지옥은요, 상상할 수도 없는 끔찍한 고통의 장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십사 절에서 자신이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 나사로를 통해 물을 손가락 끝에 조금이라도 적셔서라도, 그러니까 아주 극소량의 물이라도 좋으니까 자신의 혀끝을 아주 조금이라도 잠시라도 식히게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부자는요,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짐과 동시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이 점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부자는 어떤 변화를, 심경의 엄청난 변화가 생겨버렸단 말이에요. 지옥에 떨어지는 순간에. 세상에 사는 동안에 자신의 부를 신뢰하며 안락한 삶을 살며 하나님의 성경 말씀도, 하나님도 성경 말씀도 신경 쓰지 않고 마음대로 살던 그였지만 지옥에 떨어진 순간 자신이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이고 정당한 이름을 깨달아 버렸습니다. 아시겠어요? 정말로 겸손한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옥에 떨어지고 나서야 겸손한 Bible believer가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에 살 때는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지옥에 떨어지자마자 Bible believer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은 두 부류네요. 결국에는 Bible believer가 될 것인데 살아 숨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Bible believer가 되든지 아니면 죽어서 지옥에 가서 Bible believer가 되든지. 그죠? 결국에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겠다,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고 그 끔찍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 끔찍한 고통에 대해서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지옥이라는 형벌 시스템에 대한 불합리함과 잔악함을 비판하지도 않았습니다. 요즘 <laughs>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화법을 한번 써봤는데요. 그리고 형벌이, 사람은 유한한 삶을 살다가 죽어서 지옥에 왔는데 어떻게 그 형벌은 영원히 지속되는가라고 불만이나 또 반론을 제기하거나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왜 지옥의 형벌이 영원한지 아십니까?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께 대한 죄이기 때문에 그 형벌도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만 하니까 깨닫지 못한, 지옥에 떨어지면 그것을 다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부자는 다만 자신이 마다, 맞아, 받아 마땅한 형벌을 받는 중에 다만 최소한의 자비라도 베풀어 주실 것을, 그래서요, 머리를 담가 달라고 한 적도 않았고 온몸도 아니고 팔이나 다리나 몸통도 아니, 단지 입안에 가장 작은 혀끝을 최소한의 물만이라도 묻혀서 식혀달라고 진짜 겸손하고 참으로 낮아진 자세가 되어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clears throat> 혀끝에 묻혀달라고 한지 아시겠죠? 그죠? 예. 하지만 그렇게 간청했지만, 그렇게 겸손하게 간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자의 간청은 응답되지 않습니다. 목마르다고 말씀하신 십자가의 주님께서 물을 받지 못하셨지, 못하셨듯이 말이죠. 보셨습니까? 그렇게 오만하고 당당하고 모든 것을 누리던 부자가 이렇게 한없이 겸손하고 그럼에 그렇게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지옥은 참으로 무서운 곳입니다. 정말로 무서운 곳입니다. 그곳의 불길만이 무서운 것이 아니고 그곳의 영원한 형벌만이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불과 소금이 있죠. 모든 죄를 정화시키고 모든 죄인들의, 죄인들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그 형벌을 영원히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참으로 무시무시한 장소예요. 지옥은 불과 소금이 있기 때문에 죄를 다 완전히 다 제거해버리는 것입니다. 그 죄인들이 가서. 그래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진짜 몸서리 쳐지도록 무시무시한 곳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람 고집이 얼마나 강합니까? 사람 마음 잘 안 바뀌잖아요. 그죠? 끝까지 복음을 거절하다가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생각마저도, 그 고집마저도 지옥에 가는 순간, <laughs> 지옥에 가는 순간 부자처럼 되어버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이 부자가 하는 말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러면 아버지여, 내가 당신께 간구하오니 당신께서 나사로를 내 아비 집에 보내어 주소서. 나에게 다섯 형제가 있으니 그가 그들에게 증거하여 그들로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하니. 지옥에서 불에 타고 있는 이 부자는요, 지옥이 너무 두렵고 무섭고 고통스러워서 그는 그의 가족들이 지옥에 관한 설교를 듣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구령할 때나 설교를 할 때 지옥에 대해서 예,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그런 기독교 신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독교 목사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런 목사나 그런 신자들은 지옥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에요. 지옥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지옥을 정말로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옥에 단 한 시간만 갔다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세계 최고의 선교사가 될 것입니다. 예. 요나는 지옥에 갔다 온 <laughs> 사람이었잖아요. 그죠? 예. 지옥에서 갔다 와서 그 큰, 큰 성읍 니느웨를 갖다가 그렇게 회개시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지옥에 한 시간만 갔다 오면, 지옥이 어떤 곳인지 정말로 안다면 최고의 선교사가 될 것입니다. 좀 더 읽어보죠. 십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아, 십육 장 이십구 절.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기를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듣게 하라고 하더라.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아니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누군가가 죽은 자들로부터 그들에게 가면 그들이 회개하리이다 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기를 만일 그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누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다 해도 그들을 설득할 수 없을 것이니라 하니라 고 하시더라. 성도 여러분, 적어도 <clears throat> 여기 나오는 부자의 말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옥에 떨어진 부자는요, 참으로 겸손해졌고 또 동시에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지 않은 혼들에 대한, 잃어버린 혼들에 대한 강한 부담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돌아가신 부모님이 독실한 불교 신자셨는데 내가 자식된 도리로 어떻게 불교를 버리고 어, 기독교를 믿을 수 있겠나. <laughs> 어, 그분은 참으로 사람이 좋은 사람인데 너무 효심이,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의리, 효심이 너무 강한 거예요.
자식된 도리로서 죄송스러워서 그렇게 못하겠다고 거부한, 거부한 분에게 제가 누가복음 이 대목을 보여줘서 설명을 했습니다. 음, 지옥에 떨어진 사람은 자기 후손이나 가족이 절대로 지옥에 보지 않는 것을 원한다. 그래도 막 막무가내예요. 그걸 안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걸 받아들이려면은 사랑하는 부모님이 지옥에 갔다는 걸 인정해야 되거든요. 끝까지 거부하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지옥은 그곳에 떨어진 사람들의 종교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 사람을 Bible believer로 만들어버리는 참으로 무서운 곳입니다. 예. 지옥에 떨어지고 나서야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과 그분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을 그리스도께로 이겨오려면 더 늦기 전에 지금 그 일을 하셔야 됩니다. 죽기 전에 아직 생명이 있는 동안에 가능한 빨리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요 기도회 때 제가 설명드렸던 걸 기억하시나요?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 한번 열어보십시오. <clears throat> 이십팔 장 십육 절. 제가 읽을게요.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시, 시온에 한 돌을 기초로 두었나니 시험받은 돌이요 귀한 모퉁이 돌이며 단단한 기초라. 뭐라고 되어 있으면 믿는 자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의 뜻은 믿는 자가 믿는다고 해도 언제 아무리 빨리 믿는다고 해도 그것은 급하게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코. 아무리 주님께 빨리 나아간다 해도 그것은 속히 하는 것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가능한 빨리 주님을 믿어야 한다는 뜻으로 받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이 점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지옥에 떨어진 그 부자가 참으로 하고 싶었어도 끝내 할 수 없었던 그 일을 아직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여러분, 아직 그래도 기회가 있을 때 우리 모두는 분주히 주님을 일을 해야 됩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전해서 잃어버린 혼들을 주님께로 이겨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지옥의 그 부자에게 그의 형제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이 말한 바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말했을 때 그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했던 말을 보십시오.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아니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이러면서 아니라고 말하고 있죠. 아닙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신들의 형제가 어떤 사람들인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자기 형제들이 성경을 읽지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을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담이지만은 비단 그것은 부자의 가족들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죠. 오늘날 스스로, 스스로를 기독교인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도 않고 주님의 명령에도 전혀 개의치 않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도 많은 것입니다. 자, 부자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죠. 사랑하는 가족들이 자신이 있는 지옥에 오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옥의 무서움을 누구보다 더 잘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사탄과 너무 다르죠. 사탄은요, 지옥에 떨어졌을 때 자신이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위로는요, 자기와 함께 지옥에 떨어진 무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보는 것을 자신의 위로로 삼을 것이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하지만 부자는 달랐죠. 부자는 달랐습니다. 나는 지옥에 갔지만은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은 지옥에 안 왔으면 좋겠다. 바로 그런 마음가짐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옥의 끔찍함을 깨닫게 된 그는 죽은 자가 살아서 간다면, 그러니까 나사로 같은 사람이 죽은 나사로가 다시 돌아가서 이 증거한다면 그들은 그것을 기이 생각하면서 받아들일 것이라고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이 경청하지 않는 자는요, 설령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가서 이야기해도 듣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 증거들을 성경에서 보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한번 열어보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장 삼십일 절. 나 하나님께서 선정하신 그 사람을 통하여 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한 날을 정해놓으시고 그를 잘 보세요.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확증해 주셨음이라고 하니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셔서 모든 사람에게 확증해 주셨음이라고 하니라. 이렇게 말하니까 삼십이 절 보세요. 그 사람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들을 때 어떤 사람들은 비웃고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에 관해서 다시 듣겠다고도 하더라. 음, 다음에 <laughs> 다음에 들어보자. 또 아니면 비웃거나. 보셨습니까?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들은 참으로 지옥의 무서움을 모르고 그들은 지옥의 무서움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죠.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닙니다. 예, 모든 인간들은 지옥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그들은 지옥을 믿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이 지옥의, 지옥의 무서움을 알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걸 알기 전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을 겁니다. 회개를 하려면 자신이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자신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지 회개할 마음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사람이에요. 맞죠? 예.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보세요. 예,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었던, 그렇죠? 죽었던 너희를 그가 살리셨으니. 우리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에요. 죽어 있다가 살아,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어도 그들 중 절대 다수가 복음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혜 시대에 한 사람이 무시무시한 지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 전파를 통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한번 보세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며 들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도 가보십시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세상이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파의 어리석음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만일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믿지 않으려 한다면 그가 어떤 기적과 표적을 본다 해도 여전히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는 그들이 아무리 복음을 전하 우리를 어리석다고 비난하고 놀린다 할지라도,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대접받을 것임을 미리 아시고 복음 전파의 어리석음이라고 기록해 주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으로써 한 명이라도 더 주님께로 이겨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아직도 지옥의 무서움이 실감나지 않으십니까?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구 장 한번 가보시죠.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입니다. 네 손이 너를 실족해 하거든 잘라버리라. 두 손을 가지고 결코 꺼지지 않는 불속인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지옥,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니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발이 너를 실족해 하거든 잘라버리라. 두 발을 가지고 결코 꺼지지 않는 불속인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절름발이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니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십칠 절 네 눈이 너를 실족해 하거든 뽑아버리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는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나으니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팔이나 다리를 도끼로 끊어내고 또 누가 와서 눈알을 뽑아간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한 일을 기꺼이 감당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더 좋은 편이라고 좋은 일이라고 기꺼이 담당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차라리 더 낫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우리에게 교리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지옥이 그 정도로 무서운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십니까? 지옥이 그리고 불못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아시겠습니까? 영원히 살아계시는 지극히 거룩하시고 참으로 두려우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형벌의 장소는 그만큼 두렵고 무섭고 영원한 것입니다. 아무리 고집센 인간이라도 그 마음을 겸손하게 바꿔버릴 수 없는 그런 무시무시한 장소입니다. 세상의 죄인들은 물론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지옥의 무서움을 속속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 않는 이 지옥의 불길만큼 뜨겁게 불쌍한 죄인들을 향한 복음 전파의 열정의 불길을 피워 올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지만 그 지옥의 뜨거운 만큼 불쌍한 혼들에 대한 어, 사랑의 마음, 그 복음 전파의 열정을 더욱더 뜨겁게 피워 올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구원받은 이 지옥의 끔찍함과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 영원토록 늘 감사와 또 찬양을, 영광을 돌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